노란 구리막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굉장히 예뻐서 보여드릴게요. 날씨가 좋아졌네요. 아, 제가 좀 흐릴 줄 알았는데. 키스가 엔가랑 막 이런 거 있고 모자 있고, 여기 근데 매장이 예뻐요. 옷이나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선글라스 귀엽다 이거. 발렌시아가네. 근데 이태 많이 쓰더라고요 여기 친구들이. 저 발렌시아가 선글라스 많이 써. 비즈빔이 근데 생각보다 많네요. 근데 키스 사이트도 안 들어간 지 오래돼가지고. 아, 비즈빔 이거 하나 아까 나왔네 이거. 와, 팔 가죽 씨. Oh my god, oh my god. 마르지엘라도 몇 개 있고. 근데 뭐 이런 거는 꾸준히 나오는 거니까. 이런 넥 이거 없는 디자인은 꾸준히는 아니지만 이미 나왔던 거죠. 근데 워싱 예쁘다 이거. 사람이 좀 많아요. 이 왜 여기 인기 많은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밑에 카페 있거든요. 근데 거기 카페가 좀 예뻐가지고. 팜앤젤스 이것도 귀엽네. 와우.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별로 없는 팜앤젤스. 하지만 외국 친구들은 좋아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 니들스도 있고, 뭐 여러분들 다 보셨을 만한 분이 있어요. 뭐 언더커버, 엔가, 밑에 카사블랑카도 있고 이런 거 가디건도 귀엽네요. 매장이 그냥 예뻐요. 여기 보이시죠? 스톤 아일랜드 이런 거. 아니 은근 그리고 스톤 아일랜드 많이 입더라고요 여기 <laughs> 친구들이. 뭔가 날씨가 딱 입기 좋은 날씨인 건가. 와, 마하리쉬. 옛날에 잠깐 우리나라에서 그 바지가 유행했던 적이 있는 마하리쉬. 아우데가시 뭐 여러분들 이제 요것도 아우데가시네. 그렇게 자세히 사실 사이트 거기 막 엄청 둘러보진 않는데 아우데가시 사이트 요거는 괜찮네요. 요거 예쁘다. 약간 옛날 생로랑 그 비스코스 셔츠 느낌인데 이제 오픈 카라라서 조금 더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네요. 버튼도 딱 이렇게 보이시죠? 생로랑 그때 셔츠 레전드였죠. 언더커버 이런 것들 있고 패딩 귀엽다. 팔 레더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키스 밑에서 뭘 먹으면 좋은데 제가 밥을 아까 먹고 왔잖아요. 배가 너무 불러 뭐 먹지는 못하겠고 여러분들 보여만 드릴게요. 추천. 파리 오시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밥 먹어도 좋겠다. 뭐 와인이나 이런 거 한 잔 정도. 네, 이렇게 하시면 키스 탐방 끝. Good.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기사님 구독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니 여기 오늘 여기서 뵀는데 또 이렇게.
네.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예, 다음에 또 뵙는 걸로 진짜.
예, 진짜 반가워. 아, 다음에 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자주 올려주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많이 해야겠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기 스투시 서울 챕터.
오늘의 주인공은 코스파켈로.
오늘 주인공 코퍼킬.
<laughs> 코스파켈로. 기대된다.
제가 첫 시즌에 진짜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 이후로는 처음 왔네요. 들어와서 여기 이분이랑 같이 왔는데 일단 분위기부터 너무 좋아요.
네.
어때요? 거기 좀 봤어요?
네. 아, 이번에 준비 많이 했네.
그러니까 준비 진짜 많이 하셨네.
네, 진짜 많이 했네.
옷들이 와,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여자분들이 입으시면 진짜 귀엽겠다. 이것도 귀엽네.
네.
이거는 이거 어때요?
아니, 입고 싶은데?
맞죠? 이거 입고 싶죠?
응.
나도 이거 입고 싶다. 아니 위에 그냥 무지 반팔 입고 이거 입은 다음에 밑에 구두 하나 딱.
아니, 이것도 진짜 예뻐요.
베스트?
네.
아니 약간 감동하고 있어요 지금 저. 나 감동 중.
옷이 안 보여.
<laughs> 연기가 좀 차 있어요 여기가.
<laughs> 옷이 안 보여가지고.
연기가 좀 차 있는데
아니, 잘 나온다. 역시 아이폰 최고네. 진짜.
카메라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카메라 찍으니까 무슨 영화 같아.
<laughs>
잘 나온다.
아, 아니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입으면 또 난리 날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이런 거 반팔도 여러분 여름에 그 라한 느낌의 반팔 아시죠?
네. 네. 그냥 쿨하게.
약간 색도 그렇고 쿨하게 그냥 완전 이 느낌 알죠?
네. 알죠?
그런 바이브로 입으시기에 좋은 반팔도 너무 많고 멋있어.
근데 멋있는. 네.
근데 디테일도 귀엽고 이런 것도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것도. 네. 아, 색도 배색도 다르네.
배색도 달라 심지어. 이거 반팔 하나인데.
네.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게 확 티가 나는 거지.
아, 진짜 좋다.
이런 것들도 컬러 딱 일부러 이런 컬러에다가 제가 옷을 계속 보는데 진짜 신경 디테일이나 이런 게 와 대박이다.
네.
아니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 게 쇼츠인데 약간 이런 디테일 있는 거 찾기 진짜 무지하게 힘들거든요.
아니, 컬러도 말 안 돼.
컬러도 약간 그린 카키 올리브도는 여기만.
여기만. 아, 진짜 예쁘네. 가방도 예뻐.
가방 여기가 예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뭐야.
이 링으로 이렇게 이거 맸을 때 딱 여기 앞에 링 나올 딱 보이는 그.
이거 진짜 미쳤어.
<laughs>
작품이야, 작품.
저희 어디 가죠?
저희 지금 렉토.
락토.
예. 솔직히 코퍼켓 좋았다.
너무 좋았어.
코퍼켓 진짜 좋았고 렉토도 어떤가?
렉토도 근데 룩북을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아, 렉토 항상 괜찮지.
네, 항상 괜찮죠. 근데 요번에 더 뭔가 SS가 사실 남자들이 굉장히 힘든 시즌인데 더 이를 갈고 나온 오히려 그런 느낌.
예. 네. 네. 오케이. 좋다.
찍어야지. 렉토.
렉토.
렉토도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서 남자분들
아, 렉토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많죠.
맞죠?
또 반응이 좋다, 콘텐츠가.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아니 많이 궁금해하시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너무 좋아. 응. Let's go.
이런 밑단에 이런 디테일, 소매 디테일, 카라 끝 이런 디테일들이 다 있고요. 진짜 제 마음에 드는 건 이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여기 데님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디렉터님께서. 이 컬러랑 이 립배색 조합이 좋아요. 립배색이랑 요 원사 컬러랑 스티치도 이렇게 데님 색깔로 쳐놓으셔서 뭔가 데님을 연상케 하지만 데님이 아닌 요게 예쁩니다. 위에 여자분들 반팔이랑 남자분 sweat에도 요 RC 들어가 있는데 이게 요런 식으로 약간 밧줄처럼 그 리조트 컬렉션 느낌이 딱 잘 사는 요런 식의 디테일로 넣어주셔서 요것도 너무 예쁘고, 이거 쿨하네. 그냥 완전 얇은 슬리브. 근데 가운데 그냥 로고 있고 워싱 좀 들어간 듯한 느낌의 여기 이렇게 넥 부분에 디테일들 이런 식으로 살렸어. 그 다음 요거 플라워 셔츠, 이런 것들이 무드가 다 좋고, 이거는 저번 시즌에 나왔던 제 기억엔 sleeveless인데 이번에는 이렇게 니트 형태로 다시 나왔네요. 이거 붙어있는 거예요?
네.
아, 레이어드 돼 있는 거구나. 요거 괜찮네. 남자분들이 금요일 나시 이렇게 좀 힘드실 때 레이어드 돼 있는 거 이거 괜찮네요. 요것도 너무 예뻐요. 이거 약간 견장 있는 견장 셔츠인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렇게 걷어서 올렸을 때 버튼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모드. 이거 색깔도 예쁘고 약간 네이비 톤인데 어두운 네이비 톤이라.
컬러가 또 빈티지 네이비예요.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취향이야.
요거 가겠습니다. 저는 요거 예쁘네요. 잘 어울리네.
네.
아니 오늘 노란색 셔츠를 안에 잘 입고 왔네.
잘 입고 왔죠.
예. 이번 SS 진짜 힘을 좀 빼셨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원래 그런 모던한 느낌보다. 근데도 오히려 가벼운 느낌에서 좀 챙겨가실 게 많네요. 너무 좋네요.